쭈꾸미를 남들보다 조금 더 잡으려면 그 미세한 감도를 느끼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.
아, 발 하나 올린 것까지 다 느껴졌어?
근데 그게 아, 발 올리기 전에 이제 델라고 할 때부터 느껴져야 돼.
아,
그래야 딱 이제 주, 준비를 하고 하거든.
아, 그래? 그렇게 느껴졌어?
아이, 그럼.
갑오징어라 그랬잖아, 근데.
아니, 그러니까 갑오징어 다리가. 아, 이게 그거야. 로드가 가볍고 감도가 좋으니까 물 속 바닥에 있는 물고기랑 나랑 통신이 되네. 텔레파시 통하는 것처럼 이 로드를 통해서 전달이 돼.
너무 과대 광고 아니야?
아, <laughs> 가대 광고. 나 가대 광고 안 해요. 나는 있는 그대로 얘기해요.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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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아, 아니네. 아, 왔는데. 어, 있다. 어, 있어.